시편 육십구 편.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물이 내 목까지 차올랐기 때문입니다. 내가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고 내가 깊은 물에 들어갔으니 거기 에서 홍수가 나를 범람케 하였도다. 나는 울부짖음에 지쳤습니다. 목이 말랐습니다. 내 하나님을 기다리는 동안 내 눈은 피곤합니다. 까닭 없이 나를 미워하는 자가 내 머리털보다 많으니 부당하게 내 원수가 되어 나를 멸망시키려는 자들이 강합니다. 비록 내가 아무것도 훔친 것이 없지만 나는 그것을 되돌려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어리석음을 아시며 그리고 내 죄는 당신에게서 숨겨지지 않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를 바라는 자들이 나 때문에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주를 찾는 자들이 나 때문에 당황하지 않게 하소서. 내가 주를 위하여 능욕을 받았고 부끄러움이 내 얼굴을 덮었습니다. 나는 내 형제들에게는 객이 되고 내 어머니의 자녀들에게는 객이 되었나니 주의 집을 향한 열심이 나를 삼키고 주를 비방하는 자들의 비방이 내게 미쳤나이다. 내가 울며 금식하며 내 영혼을 징계하였더니 그것이 나의 치욕이 되었나이다. 나는 또한 베옷을 내 옷으로 삼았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대명사가 되었다. 성문에 앉은 자들이 나를 비방하며 나는 취한 자들의 노래라. 오 여호와여, 은혜의 때에 나는 주께 기도하나이다. 마침표. 오 하나님, 당신의 풍성한 자비로 당신의 구원의 진리로 제게 응답하소서. 나를 수렁에서 건져내시고 내가 빠지지 않게 하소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깊은 물에서 건져내소서. 큰 물이 나를 범람하 못하게 하시며 깊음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소서. 구덩이가 나를 향하여 그 입을 다물지 못하게 하소서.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 말을 들으소서. 주의 크신 자비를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종에게서 주의 얼굴을 숨기지 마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였사오니 내 말을 빨리 들으세요. 내 영혼에게 가까이 오셔서 구원하소서. 내 원수들 때문에 나를 구원해 주십시오. 주께서 나의 치욕과 수치와 능욕을 아시나이다. 나의 적들이 모두 당신 앞에 있습니다. 비방이 내 마음을 상하게 하여 근심이 가득하고 불쌍히 여길 사람을 찾았으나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위안을 찾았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쓸개를 나의 식물로 주며 나의 목마름에 조를 마시게 하였나이다. 그들의 밥상이 그들 앞에 올무가 되게 하시며 그들의 평안이 덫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게 하소서. 그들의 허리가 계속 흔들리게 하십시오. 주의 진노를 그들에게 쏟으시며 주의 진노를 그들을 붙들게 하소서. 그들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아무도 그들의 천막에 살지 마십시오. 그들은 주께서 치신 자들을 핍박하며 주께서 치신 자들의 슬픔을 말하나이다. 저희 죄악에 죄악을 더하사 주의 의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소서. 저희를 생명책에서 도말하시고 의인과 함께 기록되지 않게 하소서. 그러나 나는 가난하고 슬프다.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하리로다. 이것이 또한 뿔과 굽이 있는 소나 황소보다 여호와를 더 기쁘시게 할 것임이니라. 겸손한 자들은 이것을 보고 기뻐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살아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가난한 자의 말을 들으시고 갇힌 자를 멸시하지 아니하시는도다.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움직이는 모든 것이 그를 찬송할지로다. 하나님이 시온을 구원하시고 유다 성읍들을 건축 하시리니 그들이 거기 거하여 소유를 삼으리로다. 또 그의 종들의 후손이 그것을 상속하고 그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이 거기에 거하리로다. 기억하기 위해.